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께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기 위해 찾아온 써봄입니다. 오늘은 저희 그 딸들이 쓰는 <laughs> 방에서 제가 급하게 이렇게 촬영을 하다 보니까 뒤 그 모습 배경이 조금 좀 어수선하죠. 그렇지만 오늘도 제가 촬영을 하고 또 업로드를 해야 되기 때문에 급하게 이렇게 제가 준비를 해서 촬영을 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재미있는 이야기의 출처는요, 아파도 아프다 하지 못하면 이라는 이 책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최기홍이라는 저자입니다. 이분은 제가 약력을 보니까 고려대학교에서 심리학을 전공하시고 심리학 계통으로 이제 연구하신 교수님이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출판사는 사회평론 출판사에서 나온 그런 책입니다. 이 책에 보면 저자가 우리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그 감정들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하고 설명을 하는 대목이 나오는데요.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감정들 가운데는 어떤 감정이든 그 감정이 나쁜 감정은 없다. 우리 사람에게 꼭 필요한 감정들이기 때문에 그 감정들을 통하여서 자기 자신을 잘 돌아보고 그 감정을 잘 컨트롤하면 우리 사람 정신건강에 무척이나 도움이 되는 그러한 것들이다 라고 그렇게 이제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저자가 그 설명한 가운데 저는 이 슬픔이라는 감정에 대해서 좀 관심 있게 들여다보게 되어졌습니다. 저자는 이 슬픔이라는 감정에 대해서 정의를 내리기를 뭐라고 정의를 내리냐면, 슬픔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이나 나 때문에 상처를 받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이해하도록 우리에게 만들어주는 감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를 돌아보게 함으로써 나를 겸손하게 만들어주는 감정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슬픔이라는 감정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슬픔의 감정을 통해서 사람들은 때론 우울한 그런 분위기로 들어가서 그때서 뭘 발견하냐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아주 냉철하게 들여다보는 그러한 눈이 생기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슬퍼지면서 사람들은 냉철하게 그 현실을 응시하게 되는 그 감각이 생긴다라는 거죠. 평소에 우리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자기에게 도움이 되는 그러한 방식으로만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 위주 편향이라고 하는 이러한 용어가 있는데, 이 말은 내가 좀 더 멋있어 보이고 또 아니면 내가 좀 더 예뻐 보이고 내가 다른 사람보다 능력이 실제보다 더 높아 보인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쁜 일이 생기면 그것은 다른 사람의 탓으로 돌리려고 하고, 또 좋은 일이 생기면 그것은 자기 덕에 생겨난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사람에게 뭐 항상 좋은 일이 생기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만약에 나쁜 일이 생겨서 그 나쁜 일 때문에 우리가 이제 슬픈 기분에 빠져들기 시작을 하면 그때 우리 사람이 무엇을 생각하냐면 이게 내 탓인가? 이게 내가 잘못한 게 아닌가? 내가 뭔 실수를 해서 이런 게 아닌가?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자기 위주로만 좋은 쪽으로만 생각을 하고 자기를 과대포장했는데 이러한 일이 생기면서 슬픔에 빠지면서 나쁜 일로 인해서 슬픔에 한번 빠져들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되돌아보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고 심지어는 이제 그 현실에 대해서 아주 냉철하게 들여다보고 해석하는 그 감각이 그 순간에 생겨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보는 그 방식은 우울할 때 조금 더 현실에 가까워진다라고 그렇게 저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울하지 않은 사람은 낙천성을 갖고 있지만 우울할 때는 냉철하고 또 정확한 태도를 갖게 된다라는 거죠. 이것을 바로 심리학 용어로 우울한 현실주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슬픔이라는 감정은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해주는 감정이고 또 자기 자신을 온전히 들여다보면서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또 다른 사람과 함께 공감해 줄 수 있게 해주는 아주 좋은 힘이 있는 그런 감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슬픔이라는 감정이 이러한 장점이 있습니다만 우리가 조금 주의해야 될 것은 이 슬픔이라는 감정에 너무 깊이 빠져서 오랫동안 머물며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오히려 우리로 하여금 더 침울하게 하고 모든 걸 포기하게 하고 좌절하고 그렇게 만들어버리기 때문에 다시 시작할 힘을 뺏어버리기 때문에 슬픔에 너무 오랫동안 빠져있는 것은 좋지가 않겠죠. 그러니까 뭐든지 적당히 하는 것도 하나의 지혜다라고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뭐 제가 이렇게 밖을 이렇게 내다보니까 가을 햇살도 너무 좋고 아주 좋은 가을 날씨가 지금 펼쳐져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날씨이지만 우리가 또 직장에서 일을 하고 주변의 사람들과 부대껴서 일을 하다 보면 뭐 항상 좋은 일만 생기는 건 아니겠죠. 그죠? 예, 나쁜 일 때문에 우리가 속상해하기도 하고 슬퍼하기도 하지만 그 슬픔의 감정 때문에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냉철하게 들여다보고 현실을 직시하고 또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힘을 주는 감정이기 때문에 그것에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그걸 잘 극복해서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정말로 활기차고 여러분들이 보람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하루를 살았으면 하는 마음이 듭니다. 자, 여러분 오늘 써봄이가 준비한 재밌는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이야기를 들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